ਹਾਰੇ ਕ੍ਰਿਸ਼ਨਾ ਹਰੇ ਕ੍ਰਿਸ਼ਨਾ ਸਤਿ ਕ੍ਰਿਸ਼ਨਾ ਹਰ ਹਾਰਿ ਹਰੇ ਨਾਮ ਹਰ ਨਾਮ ਜਨਮਾ 까바 기타 있는 그대로 6.25샤나이 샤날 우바라멧 부자드리티 그리히다야 아트마 삼스탐마나 그리바 나긴지 아비친다예 점차 차근차근 완전한 확신이 뒷받침된 지성으로 삼매경에 이르러야 하며. 그렇게 마음을 오직 지구한 자에만 집중하고 다른 어떠한 것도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주석 올바른 확신과 지성으로 감각의 활동을 점차 중단해야 한다. 이것을 뿌라떼하라라고 한다. 확신, 명상 그리고 감각 절제로 마음을 통제해 삼매경에 들어야 한다. 그러면 더는 물질적 개념의 삶을 위해 일할 위험이 없다. 다른 말로 하면 물질적 육체가 존재하는 한 물질적인 것에 관련되지 않을 수 없지만 감각을 만족시킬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 지구한 자의 즐거움을 제외한 어떠한 즐거움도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경지는 크리시나 이식을 직접 실천함으로써 쉽게 달성할 수 있다. No!